어린이날 특집으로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어린이용 화장품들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나는 지를 수 있으니까! 이거 안 들어가는데? 정말 대충 만들었군. 정말 화가 나는군. 나 오늘 어린이날 특집으로 장난감 화장품 한번 <laughs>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제발 어린이가 주제가 된다고 노딱을 안 맞았으면 좋겠다. 어린이 같은 동안에 내가 나오지만 어린이가 안 나오니까 괜찮겠지? 어린이날 특집으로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어린이용 화장품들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준비한 제품은요, 한 가지 빼고는 전부 다 외국에서 직구를 한 제품이에요. 과연 뷰티 전문가인 내가 써봤을 때도 괜찮을지 지금부터 시작! 짜자잔! 직접 사용할 수 있는 어린이용 화장품이 나오는 뽑기라고 합니다. 원래는 마트 같은 데에서 요거 하나에 얼마 요런 식으로 판매를 하고 있을 건데, 나는 어른이니까, 나는 질 수 있으니까, 우리 컨텐츠에 요거 해내면 내가 지금 조회수가 안 나올 것 같으니까 <laughs> 통째로 질러버렸습니다. 아마존에서 직구를 했고요. 약 20만 원을 줬습니다. 브라츠라고 하는 인형 브랜드에서 나오는 어린이용 화장품 같은데, 이렇게 조그마한 미니어처 섀도우, 조그마한 가방, 세상에서 가장 작은 진짜 화장품 열어봅시다. 하나씩 하나씩 뽑기에 가는 재미.
A few moments later.
난 어른이니까 칼도 쓸 수 있지. 8개 이렇게 쭉 올려놓고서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저 옛날에 대학생 때 덕후니까 그런 데서 알바를 했던 적이 있어요. 용산에 있는 건담 베이스 건프라 매장. 오! 이렇게 뭔가가 들어있습니다. 봉지가 왜 두 개가 나오지? 아! 너무 조그매! 아! 아이섀도우인가봐. 심지어 거울도 달려있어. 세상에서 제일 작은 화장품이라고 아까 패키지에 써있었잖아요. 뻥은 아닌가벼. 근데 이거를 <laughs> 뭘로 찍어 쓰지? 제 손이 진짜 진짜 작은 편이거든요. 새끼손가락에 이거 안 들어가는데? <laughs> 여기에 뭔가 도구 같은 게 들어있으려나? 아! 어머머머, 디테일 봐. 손잡이도 달렸어. 요렇게. 요걸로 찍어 쓰라는 얘긴가 보다. 아! 세상에서 제일 조그만한 아이섀도우. 뭐야, 아이섀도우 팁이 아니었어? <gasps> 립스틱이야? 근데 이거 입술 4분의 1도 다 못 바르고선 달 것 같은데요? 연령대가 6세 플러스로 돼 있네요. 요거까지는 어떻게 되겠지만은 동생이 갓난애기다. 그럼 이건 큰일 나겠다. 너무 적은데? 아이섀도우의 팁이나 뭐 브러쉬류는 있지 않았다. 항상 파우치와 뭔가를 주는 게 이 집의 룰인 것 같군. 요거는 아까 나왔던 애랑 캐릭터가 다르죠? 구성이 다르네. 또 다른 아이가. 어머! 설마 이렇게 생겼다는 것은? 설마? 어머머머머머. 아하, 중복이 나왔군.
뭐지 이거? 이것도 섀도우인가? 팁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어머, 묻어나와. 개미 눈곱만큼. <laughs> 아, 얘는 하이라이터인가 보다. 느낌을 내려면은 한 통을 다 써도 내 얼굴에는 모자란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중복! 오! 새로운 게 무언가 나왔습니다. 섀도우 팔레트. 근데 얘네는 제 새끼손가락이 조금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 양태야, 양태. 양면 테이프야, 양면 테이프. 아, 역부족이었다. 아, 마스카라였다. 설마. 통째로 굳은 마스카라였다. 아! 속에서 굳어서 솔이 쏙 굳은 애들과 함께 빠져버린 것 같은. 마스카라는 할 수 없겠군. 세상에서 제일 작은 미니어처 어린이용 화장품 한번 열어봤는데요. 우리는 항상 하루에 2개 혹은 그 이상씩 촬영을 하니까 오늘 촬영을 어떤 순서로 해야 될까요?
이게 미니어처 화장품이지만 화장을 해야 되니까 이 전에 하는 게 나을까요? 뒤에 하는 게 나을까요?
그러다가 요 촬영 순서가 정해진 거거든요. <laughs> Try는 해보자. 베이스 메이크업. 아, 컨실러 바르던 브러쉬로. 묻어나, 묻어나, 묻어나. 매우 떡이지고요. 밑에 발라놨던 파운데이션이 얘 때문에 딱 껴요. 요만큼씩 해서 어느 세월에 얼굴 전체를 할 수 있을까요? 요거 한번 해볼게요. 얘는 되게 많이 굳었다. 블러셔가 다 닦이고 있다. 마스카라는 여러분과 아까 함께 확인한 대로 도저히 쓸 수가 없는 상태고요. 제가 오늘 착색력이 좋은 틴트를 발라놓은 상태라서 진한 거 발라볼게요. 가늘어서 마이크로 컨트롤이 거의 립 라이너 수준으로 된다는 거는 또 나쁘지 않은데, 오, 아직 살아있어, 살아있어. 괜찮은데? 근데 바를 때 여러분 장난감 화장품 <laughs> 냄새 아세요? 그런 거 냄새가 나요. 어린이들이 써도 되려나? 립 제품은 이렇게 이렇게 먹잖아요. Made in China이기도 하고. 섀도우 한번 써봅시다. 이거를 진짜 도대체 어떻게 쓰면 좋으려나? 찐득찐득해. 발색 요런 거. 오오오, 지금 브러쉬 끝에도 색깔 찍혀 나오고 있죠? 뭐여? 뭐여? 야, 이 다 똥 나오고 이거. 발색은 되지도 않고 이거. 옛날 저기 우리 헤이지니님이랑 한국에서 나온 그 어린이 화장품들 리뷰했을 때는 걔네 다 콜마 맥스에서 만들어가지고 제대로 된 화장품이고 심지어 발색도 이쁘고 질감도 되게 괜찮았다고. 뭐 하는 짓이여 이게? 어?
장난하나 지금. 이게 무슨 진짜 화장품이냐고. 에? 브러쉬 다 망가진다 지금. 다 떡지고 똥 나오고. 메이크업이라는 게 물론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어른들도 있겠지만은 다른 편으로 생각하면은 어린이들의 소근육 발달 이런 거에 또 도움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러기에 이게 좋은 교재로 쓰이겠냐고. 똥 나오고 발색도 제대로 안 나오고 해가지고 정말 대충 만들었군. 정말 화가 나는군. 너무 돈이 아깝군. 힐링하는 데는 네일 아트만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네일 아트 polish maker.
It's the nail art revolution. Color fusion, color fusion. Hey! Any nail color that you dream of. Perfection in a bottle.
얘를 여기다가 띵띵띵 넣고서는 내가 좋아하는 색을 만들어줘 뾰롱. 핸드폰으로 나는 만들고 싶어 하는 거를 찰칵해가지고 컬러 picker 같은 거를 할 수 있나 봐요. 어린이들의 색 교육, 미술 교육용으로도 좀 쓰이는 것 같습니다. 삼원색을 어떻게 조합하면 이 색깔이 나와요 하는 컬러 차트도 있는 것 같아요. 재밌죠? 네일 아트를 할 수 있는 요 간단한 도구들도 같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device 본체 <laughs> 나왔고요. 네일 아트 세트 파일이 들어있습니다. 엄청 거칠어요. 엄청 거칠어. 얘네가 이제 device에 세팅하는 컬러 원액과 베이스인가 봐요. 잠금 0, 1, 2, 3, 4, 5 이렇게 돼 있어서 돌려서 조정을 하는 것 같아요. 오! 마법잼이 빛나기 시작했고, 원래 안드로이드나 애플 앱이랑 같이 사용하는 건데 얘네가 이전 버전까지만 지원이 돼가지고 저의 신형 폴드에서는 어플 자체가 검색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좀 아날로그적인 방법으로 앱 사용 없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색소들이 잘 토출이 되는지를 티슈를 여기다가 조금 찢어놓고 확인을 하세요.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색소 나오죠? 매니큐어 베이스가 될 거를 넣고 큐잉 하면 한 번 나온 거겠지? <laughs> 하나도 안 보이지만 나온 거겠지? 큐잉 하면 또 한 번 나온 거겠지? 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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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잉. Blue가 아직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도 안 나옵니다. 우리는 노랑을 짠다. 자, 색깔을 짠 게 나왔고, 오, 근데 펄이 들어있으니까 좀 예뻐진다. 이 용액이 과연 매니큐어로 작동하는지. 합체. 힐링엔 역시 네일 아트지. 이거 leveling이 되게 잘 되는데요? 약간 다홍빛으로. 제가 걱정되는 거는 이 액체 자체가 섞을 때 묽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제대로 마르는지. 말랐다 말랐다. 매니큐어 맞네. 오, 그렇군요. 참고로 요 매니큐어는 수성 매니큐어라고 하고요. 무독성이며 어린이에게 완전히 안전합니다 라고 강조하고 있네요. 손톱 물어뜯는 버릇 있는 어린이들한테는 이거 먹을 수도 있는데. 친구와 함께 bling bling 블링어! 요거는 헤어 액세서리를 갖고 노는 제품입니다. 웬만한 퀄리티로는 살아남을 수 없는 빡빡한 내수시장을 자랑하는 한국에서 만든 미미프렌즈에서 만든 제품입니다. 아주 기대가 되는군요. 머리카락에도 손톱에도 붙이시고요. 액세서리 뻑카에도 붙이시고요. 폰 케이스에도 붙이세요. 3세 미만은 사용할 수 없음! 블링어를 누르면 반짝이는 jewel을 붙일 수 있어.
보관함이 플라스틱 케이스가 아니고 종이로 돼 있는 보관함 조립법. 어린이들의 소근육 발달과 좋은 거를 위해서 오케바리 오케바리 블링어 본체 안에다가 위로 오게끔 이렇게 끼워서 호치키스 하듯이 블링어를 붙이고 싶은 부분에다가 하고서는 꼭, 오, 붙었어 붙었어. 다음 거 쓸 때 돌아가면서 눌려요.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간다. 끼이. 네일에도 한번 해봅시다리. 오호. 참고로 요거 접착력 자체가 그렇게 막 강력하진 않습니다. 떼면은 떼지는 양면 테이프 정도의 접착력. 뀨. 오.
쫑, 쫑.
오! 오! 괜찮은데? 마음에 드는데? 오, 아주 괜찮은데 요거를 요렇게 핀셋으로 떼어가지고 붙이면은 되는 거는 이건 어른들만 하는 것이요. 어린이들은 이걸로 해야 되는 것이요. 이것도 어른들만 할 수 있는 것이요. 쿠꾸 할까? 쿠꾸? 호이자! 호이자! 이렇게는 어린이들이 하는 것이고, 놀이가 다 끝났으면은 손톱에서 이렇게 떼서 버리면 되고, 머리카락에 붙은 거 하나도 안 아프죠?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장난감 뷰티 제품들 <laughs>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렸는데요. 야, 어린이용 뷰티 디바이스가 이렇게까지 발전했다고? 어린이용 뷰티 디바이스가 이렇게나 발전했다고? <laughs>